De me faire aimer, viens comme une enfant au creux de mon épaule, laisse-moi.
Allez, arrête tes conneries, non mais ça va pas, non? Allez, Lisa, allez, reviens.
Non, je vous en prie, faites pas ça! Oui, tu fais pas ça, Ciao! Voyage pour aller où?
방금 보여드린 영화는요, 제가 어릴 때 은근히 인기가 있었던, 뭐 극장 개봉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비디오에서 비디오로 돌면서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라 파르망이라는 이 프랑스 영화입니다. 그때만 해도 프랑스 영화라는 게 왠지 감각이 있고 세련되고 또 예술적이다 해서 은근히 또 매니악한 계층들이 많았는데, 뭐 다 옛날 이야기죠. 뭐 예나 지금이나 여성분들은 이런 로맨틱한 영화들 좋아하시잖아요. 남자들 뭐 썩 좋아하지 않는 반면에. 아무튼 그런데 억지로 봤지만 보고 나서는 굉장히 감명이 깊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다름 아닌 미모의 모니카 벨루치 누님 있죠. 뭐 지금은 누님이라기보다는 거의 할머님? <laughs> 뭐 할머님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지만, 이분의 이제 젊은 시절의 미모가 그대로 드러나 있는 영화 몇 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영화이기 때문이죠. 아무튼 그런데 지금 말하려는 건 이 영화의 내용이 아니고 이 영화의 제목에 대한 겁니다. 라파르망, 그게 뭐지? 뭐 그 당시는 잘 몰랐으니까요. 사랑? 아니, 사랑은 아무르인데 무슨 뜻일까? 뭐 연애? 질투? 아무튼 모르지만 뭐 대충 프랑스 말로 사랑과 연애에 관련된 굉장히 로맨틱한 단어일 줄로 생각하고 그 당시는 그냥 지나갔었죠. 그런데 나중에 이 단어를 알게 됐는데 이 단어의 의미가 황당했어요. 황당하게도 아파트라는 단어였습니다. La appartement요, 말하자면. 뭐 실제 발음은 라파르몽 뭐 이런 식으로 뭐 굴려야 되겠지만요. 아니, 청춘과 사랑, 연애와 질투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영화의 제목이 무슨 아파트야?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니까요, 이 청춘의 연애담이 펼쳐지는 장소가 파리 도심부에 있는 아파트먼트, 그 장소와 배경, 그 그릇이 바로 아파트였다는 거죠.
다만 그런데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나라식의 아파트가 아니었어요. 유럽식의 아파트였던 거죠. 이게 바로 유럽에서 아파트, 라빠르망이라고 불리는 건물이라는 거예요. 아니, 이게 무슨 아파트야? 아니, 아파트 종주국에서는 이게 아파트라는데 우리가 뭐 할 말이 있어요? 파리에 가보신 분 알겠지만 파리 시가지는 다 7층이 안 넘는 고색창연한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7층짜리 건물, 그게 사실은 아파트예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1층에는 보통 상가가 있기도 하고요. 가운데로 들어오면 중앙에 광장이 있어서 그 중정에서 보면 사람들이 뭐 바베큐를 하고 있기도 하고 그런 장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중정을 둘러싼 뭐 사각형, 오각형 건물들, 그게 바로 유럽에서는 아파트예요. 아파트. 이런 건축 양식을 이탈리아로 가면 팔라쪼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또 스페인으로 가면 앙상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게 바로 유럽에서는 상당히 오래되고 다용도로 쓰이는 건물 양식이면서 또 아파트라고 불리는 건물 양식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전통적인 건물 양식에 여러 세대가 들어가서 살면서 그게 그냥 아파트로 불리는 거예요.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가 바로 이 우리나라의 아파트에 대한 겁니다. 아파트, 뭐 우리나라 주택의 전부나 마찬가지죠. 한국인을 가리켜서 누가 아파트 노매드다라고 그랬다라고 그러는데 아파트 유목민, 말하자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아파트에서 아파트로 옮겨 다니는 그런 유목민 같다라는 얘기죠. 뭐 달라지는 건 단지 뭐 평수가 커진다라든가 아니면 구축 아파트에 살다가 신축 아파트로 이사를 가게 된다라든가 뭐 그런 정도 차이일 뿐이라는 것이죠. 프랑스에서 한국으로 유학을 온 한 여성 지리학자가 있었습니다. 이 양반이 한국 주택 상황을 공부하고는 아파트 공화국이라는 책을 내게 됐었어요. 아파트 종주국에서 살다가 한국으로 와서 보니까 대체 여기는 상상도 하기 어려운 고층 고밀의 아파트로 주거지 전체를 다 때려놓고는 정말 무시무시할 정도로 아파트 중심의 도시를 만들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무시무시한 아파트 문화를 또 한국인들은 너무나 중독적으로 사랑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 아니면 주택 가치조차도 인정을 못할 정도로 아파트에만 골수인 나라가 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본인이 느꼈던 것들, 연구했던 결과들을 이렇게 아파트 공화국이란 제목의 책으로 출간을 하게 됩니다. 전 그런데 이 책 제목이 좀 바뀌어야 된다고 봐요. 공화국이면 그래도 아직 민주적이고 가능성이 많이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한국에서 아파트는 절대 권력입니다. 누구도 토를 달 수 없고 피해갈 수도 없는. 그래서 아파트 공화국보다는 아파트 왕국으로 저는 이 영상의 제목을 정하고 싶습니다. 이 아파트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나라의 도시, 주택, 부동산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려면 아파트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의 경제, 사회, 문화 뭐 모든 것이 이 아파트를 배경으로 해서 돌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란 얘기예요. 라빠르망이라는 영화도 있었지만 라빠르망이라는 나라가 있다라고 그러면 그 나라가 바로 코리아, 한국이라는 것이죠. 주변에 어떤 사람이 이사를 갔다라고 그러면 대뜸 뭐라고 물어봅니까? 몇 평으로 갔냐고 물어봐요. 이사 간다는 것 자체가 아파트에서 다른 아파트로 평수를 늘리거나 아니면 좀 더 좋은 동네를 가거나 하는 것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이런 문화가 생겼다라는 거예요. 방송 틀어서 부동산 경제에 대한 이런 프로그램 영상을 보면 어떻습니까? 뭐 그냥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오름세 내림세 어쩌니 저쩌니 이런 이야기만 나와요. 뭐 경기도 어느 변누리 동네에 있는 무슨 빌라 3층의 시세 이런 건 없어요. 그냥 전 국민이 다 아침마다 아파트 시세 오르나 내리나를 방송 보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번에 한번 정치로 가봅시다. 지방선거고 중앙선거고 뭐 선거를 가리지 않고 어디 선거 공약을 한번 봅시다. 뭐 거기도 다 아파트예요. 아파트 가격을 뭐 올려주겠다, 내려주겠다, 세제를 개편하겠다, 공급을 늘리겠다 이런 이야기들이 대부분입니다. 당장 올해 총선만 봐도 그렇습니다. 신도시 아파트를 재건축을 하니마니 그런 거에 여야가 지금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도시 문제를 들여다보기 위해서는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는 문제가 바로 이 아파트에 대한 겁니다. 우리나라 이런 중독적인 아파트 문화 이런 것들이 어디서 어떻게 형성된 것인가, 그리고 거기에는 무슨 문제가 있는가 우리가 한번 객관적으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우리나라 최초의 아파트는 언제 어디서 만들어졌는가? 가끔씩 TV 다큐멘터리를 보면요, 이 건물이 우리나라 최초의 아파트로 소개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건물을 지은 때는 1932년이니까 일제시대죠. 일본인 도요타가 지었기 때문에 당시부터 도요타 아파트다 그렇게 불렸던 곳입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워낙 건물이 낡고 헐었다 보니까 뭐 작년? 재작년? 뭐 시에서 철거 명령을 내렸다고는 하는데, 그런데 여러분 딱 보시고 아마도 의아할 겁니다. 이건 뭐 낡고 새 것이고를 떠나서 그냥 상가 건물 아닌가? 이게 무슨 아파트? 거기다 5층밖에 안 되는데. 자, 보십시오. 바로 거기서부터 우리나라 사람들의 아파트에 대한 인식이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 층으로 이루어진 건물, 그것도 도로변에 접한 건물이 주거 용도로 쓰인다? 뭡니까? 자, 앞에서 봤던 로마 시대 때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유럽식 아파트의 왁구, 그 왁구 아닙니까? 그리고 오른쪽에 위에서 내려다 찍은 이 사진을 보세요. 후에 도로를 놓으면서 아파트의 한 부분이 잘려져 나간 것으로 되어 있는데 만약 그대로 있었으면 어떤 형태였겠습니까? 도로를 접하는 작은 블록을 채우면서 가운데는 중정을 둔다? 맞습니다. 유럽식 아파트의 문화죠. 로마의 인슐라에서부터 내려오는 팔라쪼, 그리고 바로 라빠르망 아닙니까? 라빠르망. 사실 그래서 우리나라에 비록 우리 스스로는 아니었지만 최초로 건설된 아파트도 따지고 보면 유럽에서 발현한 양식으로 된 아파트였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도요타 아파트는 우리나라 사람들에 의해서 직접 지어진 아파트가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 국가에 의해서 처음 지어진 아파트로는 바로 여기 그림에 나오는 게 처음이고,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는 이 아파트를 한국 역사상 최초의 아파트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제3세계 변두리에서나 볼 것 같은 아파트, 저게 대체 뭘까 생각하시겠지만 놀랍게도 이게 우리나라 아파트의 진짜 길고도 찬란한 역사의 시작을 알리는 작품입니다. 이름하여 종암아파트.
물론 이 사진은 한참 후의 것입니다. 뭐 처음부터 이런 모습은 아니었겠죠. 보니까 언덕 지형을 따라서 이렇게 길게 삼면의 아파트를 배치하면서 지었네요. 뭐 지금 보면 너무 어색한 배치죠. 평면 계획도 들여다보면 충격입니다. 들어가서 거실, 부엌, 방 두 개, 지금처럼 거실과 부엌을 통합하고 이런 것도 없이 그냥 다 칸칸이 막혀 있어요. 그런데 제일 황당한 것은 이 아파트 층수입니다. 딱 보니까 3층 아니면 4층이에요. 아니, 지금은 10층도 우리가 아파트로 보기 어려운데 아예 지금은 법적으로 5층 이상이어야지만 아파트인 것으로 건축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만든 이 아파트는 무려 3층이었다는 놀라운 사실. 당시의 아파트는 지금과 같은 개념의 아파트는 아니라는 거예요. 가장 처음 얘기하고 싶은 것은 이 아파트라는 양식이라는 것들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유럽에서 그 양식을 갖고 왔지만 갖고 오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우리는 그 양식을 변형하고 변용해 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처럼 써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면 과연 우리나라식의 아파트라는 게 지금 돌아봤을 때 뭐냐? 그런 걸 좀 우리가 알아보자라는 거예요. 어쨌든 이 종합 아파트는 나름대로 국가적인 큰 도전이었습니다. 왜 건설했을까요? 당시 너무나도 열악하던 특히 우리나라의 주거 환경의 취약점인 화장실 관련한 문제, 이걸 해결하기 위한 주택 대안이 필요했던 때였어요. 당시 서울의 웬만한 주거지는 화장실이 실외에 있었습니다. 그것도 공용 화장실 형태로 있었다라는 것이죠. 아침마다 동네 사람들이 화장실로 막 몰려 들어가서 줄 서서 두들기면서 이 사람아 나 회사 가야 되는데 빨랑 좀 나와줘 막 이러는 때라는 것이죠. 수세식 화장실을 갖출 만한 하수도 여건이 안 되던 시절이라는 것입니다. 엄청나게 불어나는 주택들을 다 연결할 만한 상하수도가 없었던 시절이니까요. 그래서 그 당시 이승만 정부가 알아보기 시작한 것이 바로 이런 아파트 양식이었어요. 뭐 그나마 설계 기술이 있습니까? 건설 기술이 있습니까? 독일이 설계 기술을 지원해주고 미국이 자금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일본이 건설 기술을 지원해줘요. 그래서 처음으로 아파트라는 걸 지어본 겁니다. 그 당시는 수세식 화장실이라고 하더라도 위에 줄이 달려있어서 줄을 쫙 당기는데 당기게 되면 지저분한 게 밑에 쫙 이렇게 쓸려 내려가는 최초의 수세식 주택이 건설된 것이죠. 그래서요, 이 아파트 건설은 국가적인 프로젝트였습니다. 뭐 당시 건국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는 이승만 대통령이 이 조그만 아파트 단지의 준공식에 와서 축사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엄청난 사업이었다라는 겁니까? 아파트 하나 짓는데 대통령까지 와서 행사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대단한 시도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아파트가 당시 주거 문화로서 정말 혁신적이고 도전적이었었던 이유는 또 따로 있습니다. 뭐냐면 집 위에 또 다른 집이 올라가 있다라는 것이었어요. 지금이야 50층 넘는 아파트 사는 사람도 많고 윗집 아랫집에 있는 게 뭐 당연해서 층간소음 때문에 서로 싸우고 복수도 하고 별일이 다 벌어집니다만 원래 우리 주거 문화라는 게 어떻습니까? 무조건 단층입니다. 조선조는 무조건 단층으로 되어 있고 아궁이 온돌 구조였죠. 심지어는 왕궁까지도 단층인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높이 올리는 걸요, 유교 문화에서 심지어 불길하게까지 여겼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살아온 사람들 앞에 무려 3층 또는 4층이라 되는 이 주택이 어떻게 보였겠습니까? 저게 뭐지?
왜 집 위에 또 다른 집이 있는 거요? 거참 괴상하네. 아니 공중에 떠서 사는 사람은 어쩌란 거요? 그 당시 사람들이 이런 반응을 보였다라는 것이죠. 자기가 살 수 있는 집으로 처음에는 받아들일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한 2년 동안은 제대로 분양도 안 되고 살 사람을 구하기가 어려울 지경이었다라고 해요. 믿기 어렵겠지만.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 원래는 땅에서 발이 떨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저층 선호 민족이었다는 놀라운 사실. 그런데 지금은 뭐 100층짜리 아파트도 즐비하고요. 거기 사는 사람들이 오히려 선망이 되고 있고 30층은 기본, 50층 이상도 즐비. 뭐 이런 큰 변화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 종합아파트는 아파트로 지어졌다고는 쳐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단지형 아파트는 아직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1964년에 이어진 이 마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최초로 단지 개념으로 지어진 아파트라는 겁니다. 딱 봐도 주변은 허름한 단층 주택 또 경사지붕 주택들로 된 동네인데 이 단지 부분만 도려낸 것처럼 아파트를 만들고 있죠. 안과 밖이 구분되고 왠지 밖에 사는 사람들은 안으로 함부로 못 들어갈 것 같은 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아파트 단지가 여기서 처음 나타난 것이죠. 물론 건물 형태는요, 지금과는 많이 달라요. 고작 6층인데다가 10개 동, 뭐 다 합해도 642세대라고 하니까 뭐 힘들게 아파트를 지은 것 치고는 뭐 지금 와서는 빌라촌 밀도 정도라고 할까요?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고층 고밀이란 개념 자체가 굉장히 희박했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으리으리한 고층 고밀의 아파트였다는 겁니다. 아무튼 이 마포 아파트로부터 우리나라 아파트 건설의 큰 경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무조건 단지형 아파트라는 겁니다. 아파트가 하나하나 따로 독립적으로 별도로 건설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의 동네 규모로 건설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런 단지형 아파트를 주택공사가 1960년대 후반부터 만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이제 드디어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유사한 아파트의 시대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당시 한강변에 있었던 한강아파트, 반포아파트 등이었고요. 그리고 1970년대에는 여의도에도 역시 이와 유사한 아파트 단지들을 들어서면서 단지형 아파트가 우리나라의 주류 주택으로 완전히 자리 잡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단지라고 하면 아파트, 아파트라고 하면 무조건 단지가 된 것은 우리나라의 굉장히 고유하고 특징적인 상황이라는 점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아파트라는 거는 고층 공동주택 건물 양식을 말하는 것이지 그게 단지형으로 지어져야 된다라는 건 세계 어디에도 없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아파트 하면 무조건 단지인데 사실 단지와 아파트가 꼭 결합해야 될 이유는 없었다라는 거예요. 아파트의 시초가 된 건물이 어딥니까? 역사적으로 봤을 때. 보통은 로마 시대의 인슐라를 예로 들기 마련입니다. 인슐라. 이게 유럽에서 말하는 아파트의 시조가 된 일종의 주상복합 공동주택 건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길에 붙어있는 4, 5층짜리 단독 건물입니다. 여러 가구가 몰려 살게 되니까 아파트라고 부르지만 사실은 단지가 아닌 분명히 개별 건물입니다. 유럽의 아파트라는 것들이 이렇게 다 단독 건물이라는 것이죠. 그 옆에 있는 건 그리고 일본 아파트의 사례입니다. 일본 관광 다녀온 분들 많겠지만 어디 일본에서 단지형 아파트를 여러분들이 본 적이 있었나요?
아마도 잘 없을 겁니다. 특히 시내에서는요, 전혀 찾아보기 어려워요. 이렇게 한 10층 정도 되는 판상형으로 된 단독 아파트, 이게 일본에서는 아파트라고 불리는 주택이에요. 그렇습니다. 지역 내에서 하나의 구분된 영역으로 아파트를 몰아서 만들어주는 단지형 아파트는 세계적으로 그리 많지 않은 우리나라의 굉장히 특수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아파트라는 유형 자체가 로마 인슐라처럼 단독형 건물에서 유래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는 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아파트, 현대식 아파트의 형태에 가장 큰 영향을 주었다고 볼 수 있는 뭐죠? 르꼬르비제의 Unité d'habitation입니다. 그가 유럽의 전통적 아파트 양식을 벗어나서 세계대전 후에 새로운 세상의 새로운 주택 유형으로 제안한, 말하자면 고층 고밀의 아파트죠. 하지만 우리가 볼 땐 어떻습니까? 역시 단독 건물형 아파트이죠. 단지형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건물의 형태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아파트, 우리나라에서 흔히 보는 아파트와 유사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아파트도 결국 르꼬르비제 계통으로 출발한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럼 르꼬르비제는 왜 이런 양식의 아파트를 제안한 것일까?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그가 유럽 도시에 대해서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우리가 먼저 파악을 해야 되겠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럽 도시의 모습은 대략 이렇습니다. 굉장히 복잡하고 구불구불하고 유기적인 패턴의 도시, 그게 바로 유럽 도시의 전형이죠. 그런데 르꼬르비제는요, 그런 유럽식 도시 패턴을 혐오했어요. 싫어했어요. 도시에도 기계적인 기능과 스피드를 도입해야 된다라고 그는 봤던 거죠. 그러면 그런 새로운 도시 패턴에 맞는 주거 양식은 무엇일까? 그래서 그가 제안한 것이 바로 이런 다비타시온과 같은 현대적인 아파트 양식입니다. 일단 이 아파트는요, 도로를 접하지 않습니다. 녹지 한가운데 세워진 모습이에요. 유럽식 아파트처럼 중정이 없습니다. 그냥 판상형의 모습이죠. 그리고 그 당시에 유럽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고층의 건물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유럽식의 아파트, 그러니까 라빠르망, 이걸 아주 요소 요소별로 다 반대로만 만든 그런 양식 아닙니까? 완전히 새로운 아파트 양식을 그가 제안하기 시작한 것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완전히 새로운 양식을 제안한 사회적인 측면의 이유는 또 이렇습니다. 우선 세계 2차 대전 이후의 유럽을 빠르게 재건해 갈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주거 양식을 제안한 것이죠. 세계 대전 중에 발전했던 건축기술, 기계기술 이런 것들로 이 정도의 고층 아파트도 이제 충분히 쉽게 건설 가능해진 것이죠. 그래서 이런 고층의 아파트로 유럽을 빠르게 재건해 가길 바란 것이죠. 또 다른 하나의 이유는 현대 도시에 맞는 수직적인 커뮤니티의 형성입니다. 우리가 커뮤니티라고 부르는 거, 마을이라는 거, 동네라는 거, 그건 기본적으로 평면의 세계입니다. 평면의 세계. 우리 옆집, 뒷집, 이웃, 그게 우리 동네죠. 모든 동네는 수평적인 개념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르꼬르비제는 현대 도시는 수직적인 커뮤니티로 될 수 있다라고 봤다라는 것이죠. 뭐 쉽게 말해서 밑에 집과 위에 집, 그렇게 한 건물에 사는 수직적인 커뮤니티가 이런 아파트에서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그는 본 거예요. 르꼬르비제는 이 아파트라는 것 자체가 하나의 동네요, 마을이요, 근린의 개념이었다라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실제로요, 이 다비타시온 건물 내부 기능을 살펴보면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커뮤니티 공간이 있습니다. 뭐 보육원, 유치원, 수영장, 체육시설 그런 것들이 한 건물 안에 있어요. 그리고 옥상도 지금 보다시피 그 자체가 커뮤니티 공간으로 이용된다. 그렇게 구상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게 보면 누워있는 마을을 이렇게 벌떡 세워서 수직적인 마을로 만들어 놓은 게 그게 바로 다비타시옹이었고 르꼬르비지에가 얘기한 아파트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수평의 마을을 수직적인 구조체 내부로 옮아간다. 이게 바로 현대 아파트의 컨셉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현대 아파트의 출발점, 어쨌든 커뮤니티를 만들고 유지하기 위한 방법이었다는 거. 그리고 그 방법의 하나로 고층 건물을 하나의 마을 개념으로 구상했다는 거. 바로 이거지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의 질문이 시작되는 겁니다. 로마의 인슐라로부터 비롯된 유럽의 어떤 전통적인 아파트, l'appartement, 그거는 블록을 꽉 채우는 저층의 중정형 주거 양식이었다. 근데 르꼬르비제는 이를 뒤집어서 현대적인 아파트 양식을 제안했다. 그리고 어쨌든 이런 현대식 아파트, 르꼬르비제 유형의 아파트를 우리나라가 받아들이면서 아파트 시대를 열었다. 그런데요, 우리나라 지금 아파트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 점에서 다릅니다. 가장 중요하게는요, 우리나라 아파트 수직적인 커뮤니티? 아니죠. 오히려 층간소음 때문에 뭐 원수 공동체까지 되어갈 정도로 그런 형편이죠. 한 건물이 하나의 마을이다, 뭐 그런 개념이 굉장히 희박하다라는 거예요. 그런 반면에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는 무조건 단지형 아파트라는 특징이 있다라고 아까 확인을 했었죠. 그것도 대규모 단지형이기 때문에 단지 안에 상가는 물론 학교까지 있는 곳들이 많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자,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결국 근린주구론의 영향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